오타쿠 기질의 천재들은 드라마와 영화에 자주 등장하는 캐릭터입니다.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독특한 시각과 직관력이 있어 시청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반면 이들은 어딘가 사회적으로 불편한 면모를 갖고 있으며 때로는 내면의 갈등이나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는 인물의 성장을 보여주어 감정적인 공감을 느끼게 하기도 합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천재라는 인물의 성격은 보통 이렇게 그려지지만 시각적으로는 어떻게 표현되고 있을까요? 대표적인 천재 오타쿠 셜록은 이천십 년 시즌 일 공개 당시 인상적인 비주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건조한 화면과 채도 낮은 무채색의 스타일은 현대의 셜록을 효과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영국과 클래식 스타일을 대표하는 셜록이라는 캐릭터는 그때까지 일명 탐정 모자인 디어 스토커와 파이프, 지팡이, 건클럽 체크, 글렌 체크와 비슷한 셜록 홈즈 체크 등의 클래식 체크, 케이프 코트 등의 아이템에서 알 수 있듯이 영국 특유의 클래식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현대로 넘어온 셜록 홈즈는 클래식을 바탕으로 도시적인 세련됨과 특유의 고상함을 더한 timeless한 클래식 스타일로 차갑고 이성적인 캐릭터의 성격을 잘 나타냈습니다. 반면 일본 드라마 미스터리라 하지 말지어다의 천재 캐릭터 쿠노 토토노는 기억력과 분석력이 뛰어난 천재이지만 셜록처럼 유아독존 캐릭터는 아닙니다. 역시 사회와 섞이지 못하는 면면을 보이지만 훨씬 인간적이고 서민적으로 그려집니다. 그래서인지 캐릭터를 묘사하는 키 아이템이 더플코트와 빈티지한 착장, 부피감이 있는 머플러입니다. 색감 역시 빈티지한 느낌으로 사회로부터 고립된 이 천재 캐릭터의 이면에 있는 귀여움과 따뜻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체크가 중요하게 사용되는데 전통적인 패턴으로 구성되지 않은 체크인 plaid로 캐주얼함을 강조합니다. 빈티지한 색감이나 더플코트가 친근한 인상을 주는 반면 커다란 머플러는 드러난 신체를 가리며 단절이나 거부, 은폐와 차단의 제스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셜록같이 유아독존 천재 캐릭터이지만 스타일은 쿠노처럼 서민적인 셸든 쿠퍼도 빼놓을 수 없는 천재 캐릭터입니다. 미드 빅뱅 이론과 스핀오프형 셸든의 주인공 셸든 쿠퍼는 천재 과학자이자 아스퍼거 증후군을 가진 너드 캐릭터라 스타일에 대한 고집과 애착 아이템이 확고하지만 셜록의 냉담함이나 냉소와는 달리 유쾌하고 인간적입니다. 이런 특성에 맞춰 만화 캐릭터나 로고가 그려진 티셔츠가 주요 아이템인데 팬들이 시즌별 셸든이 입었던 티셔츠 컬렉션을 정리할 정도로 특징적입니다. 또 앞선 두 천재와 달리 셸든에게는 경쾌한 plaid나 마드라스 체크와 같은 소박하고 캐주얼한 느낌의 체크가 쓰입니다. 세 천재를 나타내는 체크가 특성에 따라 모두 다르죠. 이러한 천재 캐릭터들은 각각의 비상한 지적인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여 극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또한 일반적인 사회규칙과 상식에 어긋나는 행동이나 태도를 보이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사회적 질문을 던지게 하는데, 이러한 사회적 불편함이 천재 캐릭터에게 독자성을 부여합니다. 각각의 캐릭터가 의상과 스타일로 표현하는 특징은 캐릭터를 더 생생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캐릭터의 변화와 성장을 시각적으로 나타내고 시청자와 캐릭터 간의 감정적인 연결을 증대합니다. 지금까지 영감이 되는 흥미로운 패션 이야기 clipstylers였습니다.